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요 며칠 동안에는 지금 여러 가지 사안에 대해서 좀 정말로 시원하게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하고 싶은데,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어설픈 제 이렇게 실력 이런 게 좀 부족하다 보니까 어떤 분이 좀 제 마음에 딱 들게 좀 글을 좀 써놓은 분이 없는가 그걸 못 찾았어요. 좀 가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의 얘기는, 어떤 분들은 또 사실 정확하게 적시한 게 아니고 자기들 편의대로 약간은 선동성이 있는 것 같고 이래서 주저했는데, 오늘 아침에 1월 27일 토요일입니다. 조선일보의 박정훈 논설실장의 칼럼을 보고 아, 이랬었구나. 물론 이제 이분 의견도 100% 저하고 딱 동일한 건 아니지만은 그런 어느 정도는 조금 제가 또 원하는 글을 써놓으신 것 같아가지고 한번 읽어봄으로써 여러분과 같이 한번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던 그 윤석열, 이런 제하에 윤석열 대통령은 용장형 리더다. 장계산이나 좌우 우면하지 않고 정면 승부하는 용맹함이 돋보이는 스타일이다. 그가 일약 국민적 스타가 되고 검찰총장을 거쳐 단숨에 정권까지 거머쥔 데는 그의 승부사 기질 덕이 컸다. 위기가 닥쳐도 타협하거나 우회하지 않고 직선으로 돌파해 판세를 뒤집곤 했다. 그는 싸우되 큰 싸움을 하는 사람이었다. 그가 맞서 싸운 상대는 당대의 대통령, 권력 실세처럼 하나같이 센 놈들이었다. 그는 박근혜 정권 심기를 거스르며 국정원 댓글 사건을 수사해 3년간 지방한직을 전전했다. 앞날을 가늠하기 힘든 처지였지만 검찰 고위층이 늘어선 국감장에 나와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이런 한마디로 국민 마음을 사로잡았다. 서슬퍼런 정권 앞에서도 한치 비겁함이 없었다. 그는 문재인 정권과도 정면 승부를 피하지 않았다. 최고 실세였던 조국 법무부 장관을 수사해 강남자폐의 이선적 민낯을 세상에 알렸다. 청와대가 총동원된 울산 선거 개입, 대통령의 한마디로 강행된 탈원전 경제선 조작도 눈감지 않았다. 계란으로 바위치기식의 무모한 싸움처럼 보였지만 그는 온갖 탄압을 버텨내며 살아있는 권력 수사를 끝까지 밀어붙였다. 그가 문정권과의 대결에서 승리한 것은 이기는 길을 갔기 때문이다. 공정과 상식이라는 보편적 가치를 무기로 싸웠기 때문에 그에겐 힘이 있었다. 정권 아닌 법치, 진영 아닌 정의 편에 선 덕분에 국민을 우군으로 삼을 수 있었다. 마침내 그는 정권교체 세력의 구심점이 되어 공곤일척의 대선 무대에 올랐었다. 정치 초보답게 실수도 잦고 작은 전투에선 무수히 졌지만 타고난 승부사 기질은 큰 선거판에서 다시 한번 빛을 발했다. 그가 이준석을 끌어안고 안철수와 손잡으며 반문 대연합을 펼친 장면은 지난 대선의 최고 하이라이트였다. 그리고 정권교체를 이루었다. 저는 뭐 이 부분에서 이준석을 끌어안고 이 부분에서는 저는 뭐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너무나 오랫동안 아주 스트레스를 받고 또 이제 그 뭐 이렇게 저뿐만 아니고 그런 점은 있었습니다. 안철수 씨하고의 그 뭐 이렇게 같이 간 건 굉장히 잘하신 일이었죠. 대통령이 된 후에도 그는 큰 승부를 주저하지 않았다. 취임하자마자 정광석화처럼 미국과의 동맹관계를 복원했으며 빗발치는 비판을 뚫고 한일관계 정상화를 이끌어냈다. 친중, 친북 쪽으로 일탈했던 국가 진로를 정상 궤도로 되돌린 거대한 애교 승부수였다. 그 와중에 불거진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는 친일 프레임에 말려들 수 있는 폭탄 같은 이슈였지만 그는 도망가지 않았다. 온갖 괴담을 퍼뜨리던 민주당이 지금은 오염수의 오자도 꺼내지 않으니 그가 옳았음이 증명된 셈이다. 그는 역대 정권이 겁내며 피해온 노동 기득권과의 일대 혈전도 벌였다. 대한민국 최강의 투쟁 집단으로 군림하는 민노총의 불법 폭력에 무관용 원칙 대응으로 맞섰고 귀족노조가 수십 년간 감춰오던 회계장부도 공개시켰다. 건폭과의 전쟁을 선포하고 건설 범죄권 수천 명을 잡아들이면서 돈 뜯고 행패 부리던 공사 현장 관행을 퇴출시켰다. 윤 정권의 공과를 따지기는 아직 이르지만 이런 성과들은 분명 평가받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대단한 평가죠, 이건. 대단한 평가입니다. 그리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승부의 스케일이 작아졌다. 가치보다 정파적 이익, 대의보다 정치공학을 중시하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다. 많은 국민이 이것을 실감한 계기가 지난 3월 국민의힘 전당대회였을 것이다. 자기 사람을 당대표에 앉히려 나경원을 끌어내리고 안철수에게 방해꾼이자 적이란 이례적 메시지를 날렸다.
대통령이 여당 인사에 관여할 수 있지만 그 방식이 너무도 거칠었다. 공정하지도 상식적이지도 않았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좀 실망했죠. 저는 굉장히 그때 이제 실망을 했었습니다. 대통령이 내부의 적과 싸우는 모습은 거약에 맞서 큰 싸움을 벌리던 승부사 이미지와 어울리지 않았다. 검사 일색의 편중 인사, 국민과의 소통 부재 등이 쌓여가면서 윤 대통령에겐 기득권의 색채가 더해져갔다. 김건희 여사 논란에서 그는 더욱 작아 보인다. 그토록 서릿발 같은 윤 대통령이 이 문제 앞에선 원칙을 잃고 표류한다는 느낌을 주고 있다. 김 여사가 함정 공작의 피해자인 것은 틀림없지만 많은 국민이 김 여사의 부적절한 처신에 의구심을 갖고 있는 것 또한 사실이다. 왜 뇌물에 가까운 고가 명품을 받았는지에 대해 대통령실은 설명하지 못한다. 명품백을 국고에 귀속시켰고 돌려주면 오히려 국고 횡령이라는 해명 같지 않는 해명만 늘어놓은 것이다. 이게 참 단어 선택에도 그렇고 이러면 돌려주면 오히려 국고 횡령 이런 윤 대통령은 이런 요령 부득 논리 뒤에 숨어 김 여사 지키기에 몰두하는 듯 보였다. 윤 대통령 올해 신년회견도 생략했다. 대신 공영방송 대담으로 대처할 것이라고 한다. 만약 김 여사 관련 질문이 부담스러워 각본 없는 회견장에 서지 못하는 것이라면 아무리 궁지에 몰려도 피하는 법 없던 윤석열 다음과 거리가 멀다. 김 여사 문제 때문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사퇴시키라는 것이 사실이라면 더욱더 그렇다. 과거의 윤석열을 기억하는 사람들에게 지금 상황은 아련하기만 하다. 보편적 가치 편에 서서 이 길을 직진 돌파하던 큰 승부사 윤석열은 어디 갔나? 우리가 알던 그 윤석열은 어디에 있나? 제가 비슷한 아쉬움을 갖고 박정훈 논설실장이 쓴 것 같은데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그 선거 기간 동안에, 대선 기간 동안에 이준석을 끌어안고 이제 이걸 긍정적으로 평가한 부분에서는 저하고는 이제 의견이 엇갈리고요. 예. 그 다음에 다른 부분은 거의 참 이분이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해 놓았는데, 예, 국정원 댓글 사건, 그 다음에 조국 수사, 이건 정말로 이제 권력이 정점에 있는 그 대통령들하고도 바로 맞서는 그런 일들이었고, 물론 이제 그게 전부 이제 수사 결과를 보니까 다 맞았던 건 아닙니다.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런 담대한 승부사 기질이 있었죠. 그 다음에 더 잘한 것은 대통령이 된 후였죠. 미국과의 동맹관계 복원, 그 다음에 한일 관계 정상, 이름으로써 친중, 친북으로 일탈했던 국가 진로를 정상 궤도로 되돌린. 그 다음에 후쿠시마 오염수, 이게 세계적으로 좀 창피한 일이었죠. 전 세계에서 과학적으로 증명돼 가지고 이렇게 어떤 과학적으로 완전히 증명된 건 아니지만 그런 절차를 거쳐 가지고 전 세계에서 다 가만히 있는데 정치적인, 국내 정치적인 쪽으로 했던 이용을 위해서 했던 그런 게 참 부끄러웠었는데 그걸 잘 정리를 했죠. 그 다음에 이제 노동기득권과 일대 혈전. 물론 예전에 처음에 노동자들이 시작할 때는 일면 거기도 이제 충분한 이유가 있었죠. 그러나 지금은 우리나라의 어떤 그 노동자들, 특히나 지금 민노총에 가입해갖고 활동하고 있는 그 사람들, 귀족 그 노동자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갖고 있는, 지금 받고 있는 어떤 조건은 뭐 오히려 일반 노동자들 비해서 굉장히 혜택이라고 볼 수 있는, 잘 받고 있죠. 그걸 잘 정리한 것 같아요. 막 이 사람들 억누르고 막 그래서 잘 된 게 아니고 정상적으로. 자, 노동자들은 자기들이 기득권 투쟁으로 인해서 정말 우리나라 전체적인 경제에 피해를 주면 안 되니까 그거 잘 조절한 것 같아요. 그 나머지 이제 이분이 쓰신 그 약간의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특히나 전번에 이제 3월 전당대회에서는 이제 그때 뭐 참 국민적인 지지를 받고 있었는데, 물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그때 나경원보다도 훨씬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만약에 당대표가 됐으면은 국민들이 또 충분하게 수긍을 하고 이해를 했겠죠. 그런 부분이 아니었습니다. 결국은 마지막으로 이번에 그 뭐 여러 가지 그 좀 미진한 부분을 남기고 이제 당대표직을 놔두고 떠나갔는데, 결과적으로도 그렇고 그 과정에 처음에 관여할 때도 그렇고 좀 그 점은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잘 정리를 해놓는데 이걸 우리 뭐 윤 대통령님도 보시겠죠. 보시고 잘 참고하셔가지고 좀 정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그건 대통령이 하실 일이고, 예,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굉장히 참 지지하고 아끼고 그 여러 가지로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의 같이 모여들었던 사람, 한두 사람 지금 계속 방송에 나오고 있는 사람들은 정리를 하든지 그 사람들을 역할을 축소시켜 가지고 또다시 우리 윤 대통령이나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지지하는 국민들이 가슴 앓이를 하지 않도록, 왜 저런 사람들을 옆에 두고 저렇게 국민들을 스트레스 받게 하는가 라는 생각 갖지 않도록 잘 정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런 부분이 너무 지루해요. 그러니까 그 지지했던 사람들이 아주 막 실증내고 혐오하고 정말로 짜증나게 그럴 정도로 너무 오랫동안 있다가 그런 사람들을 정리한 거죠. 이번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그런 경험을 알고 있으니까 잘 정리해가지고 산뜻한 마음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지지하도록. 예를 들어서 자꾸 중도층 끌어안기, 물론 중도층 끌어안아야죠. 좋은 걸 해가지고 끌어안아야 되는데, 현재 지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진심을 다해서 옆에 사람 한 사람에게 지금 우리 윤 대통령님이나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잘하고 있는 점을 잘 설명해가지고 한 사람 더 끌어올 수 있는 요걸 생각을 해야지, 자꾸 지금 그 지지했던 사람들을 갖다 이렇게 그 마음적으로 힘들게 하고 뒤로 돌아와서 앉게 하고 다른 데서 끌어온다? 이건 굉장히 이건 그 방법이 저는 아주 우둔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을 한번 잘 생각해 가지고 우리처럼 좀 이제 비전문가들이 이렇게 답답해하는 그러한 일이 없도록 좀 두 분이서 잘 생각하셔가지고 우리 윤 대통령은 전번에 보였던 승부사적인 것, 과감한 것, 또 깨끗한 것, 우리 한동훈 위원장 주변을 잘 정리해가지고 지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 참 가슴앓이 하지 않도록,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잘 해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